자, 반갑습니다. 크리스탈팀의 허 본부장입니다. 녹화 진행하는 현재 시간은 3월 19일 오후 3시 34분 지나가고 있죠. 자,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돈이 되는 내용들을 알차게 준비했습니다. 실시간 수익률부터 오픈하고 시작할 테니 딱 1분만 집중해주세요. 자, 바운스 토큰, 이오스, UX링크, 룸네트워크, 크레딧코인, XRP 등등 꾸준하게 수익 챙기고 있죠. 특히 이 바운스 토큰 어제 절반 매도 시그널 드린 이후에도 추가 급등으로 벌써 250% 도달했고요. 뿐만 아니라 어제 눌림목 자리 주자마자 실시간으로 매수 타점 잡아드렸더니 이오스 단 하루 만에 무려 30% 가까이 쏴주었습니다. 자, 이렇게 매일 정보방에서 실시간 매수 매도 타점 잡아드리면서 이러한 수익들 여러분들께 항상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 매수 매도 타점은 제가 100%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무료 정보방에서 전부 다 드리고 있으니까 수익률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고정 댓글로 편하게 말 걸어주시면 됩니다. 그럼 바로 본론으로 돌아와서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은 바로 레이어 제로입니다. 자, 영상에서는 항상 쉽고 짧게 핵심 근거만 짚어드리고 있으니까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잘 따라오시면 되시고요. 자, 우선 일봉 차트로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 보기 쉽도록 미리 3개 가로줄들과 그리고 이렇게 추세선을 하나 그어드렸는데, 자, 각각 주요 매물대 구간과 그리고 4개월간 이어져 온 하락 추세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우선 지난 흐름부터 짧게 살펴보자면은, 자, 이 구간이죠. 11월 말부터 이렇게 강력한 폭등을 보여주다가 12월 초를 기준으로 이렇게 약 4개월 동안 긴 하락세를 보여주었습니다. 자, 근데 이렇게 하락했던 구간의 아래 요 거래량들 보시게 되시면 빠져나간 거래량 전혀 없는 수준이죠. 자, 쉽게 말해서 거래량 없는 이 가짜 하락 세력들의 개미 털기가 이루어졌다는 거고요. 세력들은 언제든지 가격 상승을 주도할 준비를 해왔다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보이는 2200원 부근 최저점을 찍은 뒤부터 상당히 유의미한 움직임을 보여주었는데요. 지금부터 집중하셔야 됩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최저점을 찍은 이후에 이러한 폭발적인 매수 거래량들이 뿜어져 나오면서 오랫동안 이어져 오던 이 하락 추세선을 단숨에 돌파해 주었습니다. 자, 동시에 여기 보이는 이 빨간색 선 5일선과 주황색 선 21선 이 골든 크로스 시그널까지 나와주면서 본격적인 추세 전환이 시작되었다고 저희는 해석할 수 있고요. 하지만 이렇게 폭발적인 수준의 매수 거래량에 비해서 아직까지 그 상승폭은 현저히 적은 수준이라는 거죠. 즉 현재 눌림목을 주고 있는 자리에서부터 매수에 나설 경우 굉장히 높은 확률로 다음 매물대인 여기 보이는 이 4,200원까지의 급등 수익을 노려볼 수 있겠고요. 최근에 쌓여 들어온 이러한 막대한 양의 양봉 거래량까지 소화되기 시작할 경우에는 이 4,200원 매물대를 넘으면 다음 매물대들인 5,500원과 그리고 6,700원 이 구간까지도 대폭등이 나올 수밖에 없는 엄청난 기회의 매수 타점이 되는 겁니다. 자, 어쨌든 저는 이렇게 여러분들께서 참고만 하셔도 수익률을 뻥튀기 할 수 있는 타점을 공유해드리고 있는데요. 조금이라도 관심 있으신 분들은 고정 댓글 링크 클릭하셔서 정보방 빠르게 입장하시면 되시겠습니다. 자, 오해하실까봐 다시 말씀드릴게요. 100% 무료로 운영하고 있고요. 여러분 들어오는데 아무런 조건이나 비용 자체가 일절 없습니다. 100% 무료니까는 편하게 들어오셔서 이러한 관점들 다 공짜로 공유 받아가셨으면 좋겠고요. 물론 따라오시는 건 여러분들의 자유입니다. 다만 지금 보시는 이 수익률은 실제 정보방에서 이어가고 있다는 걸 분명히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의 영상은 레이어 제로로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